이제 봐봐. 자, 생각해 볼 거야.
네.
어떤 곡선이 있어. 이거 위에 점 중에 이사분면에 있는 점을 중심으로 하고 엑스, 와이축이 동시에 접한 원방은 이와 같다. 구해봐라. 이렇게 얘기했거든.
네.
자, 그러면은 여기 있는 건데, 자, 이거 생각을 해봐봐. 여기까지 거리랑 여기까지 거리가 같겠지.
네.
자, 그 말인즉 요거 뭐 이 거리를 A라고 둘까? 아, 이제 A는 저기 있구나.
R.
R이라고 둘까? 그럼 이게 마이너스 R, R인 거 보여?
네.
여기다 마이너스 R 넣으면 R이 나온대.
어.
졸라 쉽지? 마이너스 R을 넣어봐.
R 제곱 플러스 R 마이너스 일, 영.
마이, 이게 R이 됐지?
R. 네.
샥, 샥 R 제곱은 일 됐지?
네.
R은 일이었겠지?
네.
음.
어,
너무 쉽죠?
다 구한 거 아니에요?
네, 다 구했어요.
끝이에요. 어, 알아요.
응.
할 줄 알아요.
응.
어.
너무 쉽죠?
<laughs> 바보 같다.
응? 응? 뭐, one day two day입니까?
<laughs> 아, 뭔 소리예요? 저 그러지 않아요.
뭐라고요?
저 똑똑해요.
아, 그 제가 보는 거랑 자기 객관화가 좀 덜 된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저 똑똑해요.
선생님 수, 수험부 문제 그,
아, 맞다.
안,
아, 수고. 예, 잠깐만, 잠깐만. 너 점심 먹고 해줄게. 알았지? 네, 이따, 이따 해놓을게.
그 선생님 저 늦게 와가지고 아, 내일 아 근데 점심하고 오죠.
응. 어, 그때 너 어차피 영어잖아, 그지? 영어 끝나고 들으면 그때 줄게.
네, 네.
응. 야, 봐봐이, 봐봐이. 어떻게 된 건지 보여줄게. 어, 이거 아까 참, 참, 참. 이게 진행했었다고. 자, 이게 반지름이 이라 그랬지, 그지? 그럼 여기서 두 칸 딱 올라오면 여기 아니냐.
네. 네.
음, 좌표 잘 모르겠지만 A, 됐지?
이.
음, 이는 확실해, 그지?
네.
자, 그럼 생각해봐. 여기가 A, 영인 거 보이고, 그지?
네.
자, 그러면 여기 이렇게 해서 만나, 이렇게 해서 만나. 여기를 지난 이 선을 우리가 뭐라고 불렀어?
극선.
그치? 극선 방정식 가자. 알았지?
네.
자, 그러면은
근데 극선은 원 두 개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음. 네?
아니에요? 원 두 개 아니었어요?
너 아까 네 이득보다 똑똑하다지 않았어요?
아, 아, 저 똑똑해요. 잘 할 줄 알아요. 아, 진짜 할 줄 알아요. 아, 진짜 예, 기억났어요. 진짜로.
어.
닥쳐봐.
미안해.
아, 진짜 똑똑해요, 진짜.
극딜 박을 생각은 없었는데. <laughs> 자, 그러면 이거, 이거요. 이걸로 이제 쓰면 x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사 됐어요?
네.
응, 원방 나왔고 영 콤마 영에 생기는 극선이지.
네. 네.
그러면은 이거 두, 두 번 적을게.
영, 네.
두 번 적을게. 여기다 영 대입할게.
네.
여기다 영 대입할게.
네.
됐어요?
네.
정리 한번 해보시면 마이너스 ax 플러스 a 제곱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사는 사가 돼서 지워지고 니들이 반대로 넘어갈게.
X 마이너스 이 와이 플러스 사, 사.
그러면 ax 플러스 이와이는 a제곱인데 이거 저, 저, 저 절편식으로 바꿔볼 거야. 양변 a제곱 나누자. a분의 x 플러스 a제곱분의 이와이는 일 이렇게 됐죠.
네.
자, 이 앞에 거의 역수가 x절편이라 그랬지.
네.
x절편 a인 건 당연하고요. 그죠?
네.
y절편이 이분의 a제곱이었겠죠. 얘가 이분의 a제곱이요.
네.
그 앞에 거 역수 취해야지. 이 절편식 기억나요?
네.
절편식 뭐 잘 모르겠으면 그냥 영 대입해보고 막 이렇게 하면 돼요.
저는 할 수 있어요.
그렇죠.
네.
넌 할 수 있을 거예요.
너무 똑똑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근데 왜 뒤에 웃어요? <laughs> 자, 봐봐.
<laughs>
알았지? 이렇게 됐으니까 생각을 해봐. 이게 지금 문제를 보니까 뭐라고 돼 있냐면은 이거 넓이가 십육이라 그랬어, 그지?
넓이.
그럼 여기 넓이를 잴 수 있는 상황이 된 거야.
네. 네.
이거 이거와 길이 아니까, 그지?
네.
자, 여기는 A라 그랬고, 자, 여기는 요거지, 그지?
네.
곱하기 이분의 일 때리면 육십, 십육이었던 거야, 그지?
네.
십육은 사의 제곱으로 표현할게. 이것도 사잖아.
네.
사의 세제곱이 되는 거 보니까 A가 사인 걸로 보이죠. 됐죠?
네.
음, A가 사니까 사 콤마 이가 되겠고요. 그 M값 구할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이게, 이게 A였는데, 어, 이게 사가 나왔잖아요, 그치?
누가 사 콤마 이예요? 아, 이, 이 중심. 네.
예. 원의 중심이 사 콤마 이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반지름이 이와 같으면 되겠지.
네.
자, 그래서 y는 엠엑스와 사 콤마 이 사이 거리, 거리를 하면 이가 됩니다.
네.
즉 엠엑스 마이너스 y는 영, 그 다음에 사 콤마 이까지의 거리 제곱 제곱 더하고 루트 씌워 m제곱 플러스 일 분의 됐지?
네.
여기다 사, 이 대입하게 되면은 사 엠 마이너스 이의 절대값, 이게 뭐다? 이다. 됐지?
네.
됐죠?
네.
그래서 여기서 얘를 곱해주면 여기로 가고요. 양변 이는 좀 나누시고 푸세요.
네.
됐지?
네.
여기서 이제 양변 제곱하면 되겠지, 그치? 양변 제곱하게 되면은 사 엠 제곱 마이너스 사 엠 플러스 일이 엠 제곱 플러스 일과 같으니까 이건 지워지고 얘 넘어와서 삼 엠 제곱 마이너스 사 엠 됐죠?
사 엠 제곱 마이너스 사 엠 플러스 이 엠 제곱 플러스 일.
m 앞으로 빼면은 삼 엠 마이너스 사는 영이다. m은 삼분의 사다. 됐지?
네.
네. 할 수 있지?
이게 다시 어떻게 하는 거였죠? 어, 아, 네, 됐어요. 이해했어요. 그랬어요.
극선, 알았지?
네.
극선 다시 해봐야 돼. 자, 봐봐. 음, 요게 이제 뭐 원이 하나 이렇게 있고, 그지?
네.
원이 이렇게 있고, 여기 점이 하나 있었어요. 마이너스 이 영이었고, 원은 반지름 이짜리였고, 그지?
네.
근데 이 상태에서 뭐 접하는 게 이렇게 있었는데, 이게 지금 요거, 요거를 읽으니까 요거의 두 배가 여기래요.
네.
그래서 내가 좌표 하나를 미지수로 놓고 시작할 거거든. 그래서 요거 x좌표 있지? 여기 나오는 요 x좌표를 a라고 놓고 시작할게, 알았지?
네.
그러면은 여기 길이가 이였고 여기가 길이가 a란 말이야.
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a 플러스 이인 상황이었고, 여기가 두 배라 그랬으니까 여기는 이에이 플러스 사인 상황이고, 그런 다음에 여기에다가 어, a까지 더 더하게 되면 삼에이 플러스 사가 b의 좌표였을 거야.
네. 이에이 플러스 사. 그게 무슨 소리예요? 아, 네.
어, 요 이해됐어요?
네.
어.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그어야 되는 보조선이 여기를 이렇게 그어주고, 일단 이렇게 그으면 얘가 수직일 거 아니야, 그지?
네.
됐죠? 그러면 삼각형이 이런 게 나왔거든요. 지금 보니까 여기 보이지?
네.
요거 수직이고 여기도 수직이지.
네.
예. 그때 이거 제곱은 얘 곱하기 얘, 이거 기억나요?
네.
음, 중학교 때 배웠죠?
네.
뭐 이런 식으로 있으면, 음? 얘 제곱은 얘 곱하기 얘, 얘 제곱은 얘 곱하기 얘, 얘 제곱은 얘 곱하기 얘 이런 게 있었어요.
네.
어, 그래서 여기 길이를 내가 알거든. 길이가 이라지 않았니?
네.
예. 이거 제곱은 사는 얘 곱하기 얘가 되니까 a 곱하기 삼에이 플러스 사가 되는 거야.
A, 네.
자, 정리 한번 해보자. 그러면은 삼에이 제곱 플러스 사에이 니가 넘어와서 마이너스 사는 영 됐죠?
네.
삼, 일에 이, 이 넣어주고 마이너스 여기다 넣어주면 될 거야. a 값이 삼분의 이인 거 보이죠?
네.
자, a 값이 삼분의 이가 나왔으니까 요거, 요거 얘네들의 x좌표가 삼분의 이란 뜻이거든. 그럼 y좌표만 찾으면 되겠지?
네.
삼분의 이를 넣어봐봐. 그럼 얘는 구분의 사가 됐죠?
네.
그럼 얘는 사는 구분의 삼십육이었고 빼기 사니까 구분의 삼십이. 그래서 y제곱은 구분의 삼십이. y는 어떻게 돼요? 삼분의 사 루트 이. 됐지?
네.
음.
여기 y좌표가 삼분의 사 루트 이. 전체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 때리면 될 거 아니야, 그치?
네.
밑변 여기가 a가 지금 얼마가 나왔냐면 삼분의 사가 나왔으니 삼분 얼마 나왔냐? a가 삼분의 이가 나왔었지? 그럼 삼분의 이니까 이 플러스 사라서 여기가 육인 거야, 그치?
네.
육이랑 이니까 여기가 지금 길이가 전체가 팔이었겠고, 맞지?
네.
팔 곱하기 높이 삼분의 사 루트 이 곱하기 이분의 일 때리면 답 나올 거예요.
네.
됐어요?
네.
다시 풀어봐야 돼.
네.